금요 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믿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또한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어, 오늘 저희가 볼 본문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먼저 이 본문을 보기 전에요, 이전에 나왔던 내용이 무엇인지 잠시 언급하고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를, 비유를 주시죠. 바로 겨자씨 비유를 언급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는 겨자씨와 같고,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에 겨, 조그마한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듯이 하나님의 나라도 이곳에 임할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겨자씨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 또한 커져갈 것임을 말해주시는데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다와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건이 나옵니다. 이 두 이야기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저희가 오늘 본문을 묵상함을 통하여 우리의 삶도 돌아보고 이 두 이야기의 밀접한 관계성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역을 마치시고요, 갈릴리 바다 반대편, 건너편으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지친 몸을, 어, 배에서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도 이제 몸을 좀 쉬고 체력도 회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삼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오, 이렇게 말합니다. 큰 광풍이 일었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이제 물 배 안으로 들-, 가득하게 들어왔더라. 어, 처음에는 아마 광풍이 바로 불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점차 점차 바람이 세지고 바다가 점차 점차 갈수록 크게 울렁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어, 엘리트 어부 출신들인 베드로와 몇몇 제자들이 아, 이까짓 것 바람, 이까짓 것 파도 내가 충분히 뚫고 갈 수 있지 하고 배의 키를 잡고 좌우로 배를 움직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광풍과 또한 광풍이 갈수록 세지고 배 안에 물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제 더 이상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감당하기에는 역부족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에 이제 배, 제자들은 그, 어, 배의 고물, 즉 배의 후미에서 주무시고 있었던 예수님을 깨우게 되는데요. 그리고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님께서 바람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딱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리고 이런 마-, 말씀에서 계속적으로 말하는데요. 그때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혹시 이, 어, 호수를, 잔잔한 호수를 가보셨습니까? 아침에. 정말 고요하고요. 어, 물결이 아주 예쁘게 찰랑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광풍이 일었던 갈릴리 호수와 울렁이던 바다 호수의 물들이 잔잔하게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혹시 앞에 겨자씨 이야기와 오늘 이 이야기의 연결성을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배에 올라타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했습니다. 믿음을 비유했습니다. 너희의 믿음을 아무리 작지만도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지 않지만도 나를 통하여 오늘 이 폭풍우가 잠잠하여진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이고 너희의 믿음이 흔들려도 나를 붙들 때에는 바로 오늘 이 바다처럼 잠잠하게 너희를 내가 안전하게 이끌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왜 오늘 너희는 나를 믿지 못하느냐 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서 제자들끼리 모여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마 저희가 추측할 수 있는 것, 알 수 있는 것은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겨자씨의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요? 사순절이라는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저희가 각기 다른 형태로 예수님을 경험했을 수는 있지만요, 오늘 우리는 한 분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릅니다. 근데 어떤 예수님을 믿습니까? 나를, 나 하나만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멍에를 지고 가신 분이십니다. 나의 삶의 문제 하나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닌 이 세상 가운데에 거칠게 불고 있는 폭풍과 파도를 잠잠하라, 고요하라라고 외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궁극적으로 믿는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실 분이시고, 바로 우리 같은 죄인들과 믿음이 약한 자들의 그 믿음을 붙들고 올바르게 인도하러 오신 분이심을 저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궁극적인 믿음이 없이 우리가 잘못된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오늘 제자들처럼 그가 누구이신가? 그냥 내 삶에 마치 뿅 하고 내 삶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 같은, 나의 아픔을 다 씻어줄 것 같은 그런 예수님인가? 아니면은 나를 부자되게 해주는 예수님인가? 저희가 가진 믿음이 잘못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을 통하여 예수님은 확실히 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케 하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서게 하시기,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나 하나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매번 묵상하고 읽을 때마다 큰 위로와 또한 큰 평안을 가지는데요. 특히 올해 들어서 세상이 더 많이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전쟁이 일어났고 여전히 코로나와 또한 인플레이션이라는 상태로 많은 사람들이 힘겨움과 역경에 놓여 있습니다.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나는 많은 이야기들 듣습니다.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도, 이야기도 듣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저는 제자들이 만났던 강풍과 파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러한 강풍과 파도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실 때에, 임하실 때에 이 모든 강풍과 바다, 어, 폭풍우는 잠잠하고 고요해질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와 겨자씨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올바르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눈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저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 아닌 것을 확실히 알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올바른 구원으로 이끌고 가기 위하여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폭풍우와 강풍이 몰아치는 어지럽고 시끄러운 이 땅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 잠잠하고 고요하게 하실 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